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백집속에서 수를 내서 이득을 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백 모양에 조금 어설픈 모양이 있죠? 예, 이런 건 그냥 놔두면 버릇됩니다. 혼내줘야죠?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수읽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약점을 찾아서 이득을 보는 방법. 나래 일자 모양이라고 이렇게 치중하는 수는 그 다음에 별 수가 없습니다. 수가 없죠? 예, 이건 안됩니다. 요런 수는 어떨까요? 아, 맥점 같죠? 이거를 끊었을 때 같이 끊는다. 자, 이때 백이 그냥 이거 따지면은 아, 이건 단수는 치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. 예, 뭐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아예 안 되겠죠? 이것도 안 됩니다. 그러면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렇게 붙이고요. 백이 밑으로 받는 수밖에 없죠? 이때 여기를 끊었습니다. 이쪽을 끊으면 백이 여기 잡는 수밖에 없어요. 이거 안 됩니다. 이거는 잡는 수밖에 없을 때 이쪽을 칩니다. 딸 수밖에 없죠? 자, 이렇게 해서 요 네 점을 잡습니다. 이득을 받죠? 뭐 백집보다 흑집이 더 클 것입니다. 다시요. 자, 붙이면은 다른 수가 없습니다. 백은 막는 수밖에 없어요. 자, 여기서 끊었을 때 5로 치면 이거는 안 됩니다. 이거는 뭐 예, 전체 다 죽었어요. 예, 큰일 나죠? 그래서 1 놓고 2 때 3으로 끊는 수가 이 100의 약점을 공격해서 이 104점을 잡는 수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약점을 공격해서 이득을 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